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페가소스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덱은 오픈 베타 마지막 밸런스 패치에서 상향 조정을 받은 칼리스타 이 점 영 덱입니다. 기존의 칼리스타가 하루살이를 위주로 이 레벨업 조건을 네 마리를 어, 사망시키면서 달성했다고 하면, 이 덱 같은 경우에는 Undying deck이라고 표현하는 어, 최후의 숨결을 기본으로 하는 베이스를 잡고 만들어진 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아, 자세한 덱 리스트와 더불어서 운영 방법 살펴보시겠습니다. 자, 칼리스타 이 점 영 덱 리스트입니다. 이 덱은 해외 프로인 알렌 선수의 덱을 어, 모티브로 삼았고요. 챔피언 카드 여섯 장, 서사급 카드 다섯 장, 희귀급 카드 네 장, 일반 등급 스물다섯 장으로 제작 비용은 이만 칠천칠백 파편입니다. 이 룬테라의 평균가는 늘 말씀드리지만 이만 오천 정도의 파편이 소요됨으로 어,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조금 비싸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고요. 그럼 비싼 만큼 비싼 값을 하는가에 대해서는 어, 저조차도 의문점을 좀 가질 수 있는 그런 덱입니다. 한마디로 고승률이라기보다는 칼리스타를 뭐 두세 장 확보하신 분들이 이 카드를 어떻게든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고민을 하신다면은 현재의 덱이 가장 완성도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초반, 중반을 이렇게 물 흐르듯이 흘려보내는 템포 계열 덱이기 때문에 난이도는 쉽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어, 특이점이 있다고 한다면은 데마시아 지역과 조합을 했고 그 중에서도 일 대일 결투와 어, 시트리아가 다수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이 카드들은 역시나 공격을 들어갔을 때 이득을 볼 수 있는 시트리아, 그리고 일 대일 결투는 마찬가지로 공격에서도 쓸 수가 있지만 어, 주로 이제 방어 목적으로 쓰고, 포착불가 유닛을 우리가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이 지금 보시면 없습니다. 네, 쇠약의 포효 같은 경우에는 일 점타의 그 포착불가는 잡을 수 있겠지만 버프를 받은 유닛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끌어낼 수 있는 방법이 없죠. 그래서 어, 좀 더 공격적인 성향보다는 방어적인 목적으로 쓰는 게 맞다 생각을 하고요. 음, 안개악령을 오랜만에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어, 이걸로 끝내도 좋고 아마 끝나진 않을 거예요. 요즘 덱들이 워낙 그 템포에 잘 맞게끔 설계가 돼 있어서 안개악령으로 예전에 이제 필드를 잡고 헤카림으로 끝내는 그 느낌은 받지 못하겠으나 칼리스타의 레벨업 조건만큼은 확실하게 어, 초중반에 끝낼 수 있는 그런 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자, 운영 방법에 대해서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예, 초반부에는 앨리스와 죽지 않는 자, 그리고 저주받은 관리인처럼 어, 꺼내기가 편하고 또 필드에서 지속적으로 타점을 입힐 수가 있고 또 유지할 수 있는 이런 유닛들로 핸드를 들고 가면 물론이고 어, 계속 전투를 유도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타격을 입히면 좋고, 타격을 못 입힌다고 하더라도 일단 유지를 시키면서 칼리스타가 안전하게 나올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야 돼요. 어, 중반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안개악련, 그리고 이, 어, 두 번째 줄에 있는 영혼 거래인 같은 카드로 좀 기술적인 플레이를 어, 펼치시면 되겠습니다. 뭔가 아군 유닛을 희생시키면서도 칼리스타의 레벨업을 도와주고 또 고급 유닛을 꺼내주니까 당연히 어, 시간 버는 건 물론이고 전투에서도 이득을 볼 수 있겠죠. 네, 그런 형태로 좀 기술적인 플레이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초반 중반에 이 설명드린 내용만 잘 이행된다고 한다면은 이 타이밍에 끝날 수가 있고요. 부득이하게 상대방이 발열광선이나 아이오니아의 의지나 이런 주문카드 등으로 잘 회피해 나가면서 후반으로 넘어갔을 때에는 어, 레벨업된 칼리스타가 어쨌든 준비는 돼 있을 테니까 그걸로 이득 교환을 보면서 끈질긴 추격 같은 카드로 킬각도 볼 수가 있고, 또 가끔 카르마의 그런 무한 루트에 무채, 아, 뭐라고 하죠? 어, 한마디로 그 무차, 아, 예, 무차별 타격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을 이제 일 대일 결투로 끊어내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덱 리스트와 더불어서 운영 방법까지 살펴보았고요. 그럼 경기 영상 만나보시죠. 자, 칼리스타의 이 차 버프 콤보 덱 앨리스와 칼리스타 조합 앨리스타 덱입니다. 제가 이 덱 이름을 뭘로 해야 될까 굉장히 고민이 많은데, 일단 앨리스도 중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앨리스 이름은 들어가야 돼. 원래 덱 이름을 지을 때 에이스 카드를 기반으로 한 컨셉이나 카드명을 붙여야 되거든요. 칼리스타 덱이니까 뭐 그냥 칼리스타 이 점 영으로 부르거나 앨리스와 칼리스타를 조합해서 엘리스타라고 부르던가. 근데 엘리스타라고 하면은 알리스타가 떠오르거든요. 저는 이제 그래서 이 덱을 알리스타 덱이라고 부르는데, 공식 명칭은 아마 칼리스타 덱이 맞, 맞을 겁니다. 자, 초반 유닛들, 특히 어, 최후의 숨결 유닛들 잘 들고 있고요. 이런 운영이라면은 뭐 칼리스타가 안 나온다고 하더라도 쉽게 풀어갈 수가 있고, 나오면은 더 뭔가 활용할 수 있는 루트가 많아지고요. 자, 앨리스 던지면서 최소한 이 바이 이의 공격은 무력화 시켜야죠. 얘는 못 때린다는 소리죠. 때리면 무조건 손해봅니다, 상대. 네, 못 때립니다. 못 때리는 게 맞습니다.
걱정 마. 금방 끝날
앨리스가 음, 활약하는 요소는 딱 그거예요. 토큰을 뿌려주고 그 뿌려준 토큰이 죽어도 된다. 그리고 이 덱은 이런 삼 이하 유닛들이 많아서 어, 공격 전용이라 음, 못 막죠.
금방 끝내줄게.
아, 얘도 내, 때릴걸. 이거 어차피 공포여서 얘네들 안 걸리는데 죄송합니다.
네가 감히.
뭐 본의 아니게 좀 안전하게 한 플레이가 됐네요. 제가 이 직업을 살펴봐야 되는데 녹서스하고 군도기 때문에 남아있는 이 코스트 이하에서 형제애도 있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뭐 군도의 표식 같은 게 나올 수도 있고요. 예. 실수가 아니라 제대로 알았어도 안 때리는 게 맞았겠네요. 전화위복이라는 건가? 자, 일단 칼리스타 레벨업 조건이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. 이제 여기서 세, 생각을 해야 돼요. 게임을 길게 볼 거면 다 받아주고 어, 다음 턴에 이제 이, 이번 턴에 이제 세팅할 최후의 숨결들을 조합을 해서 때린다. 이게 있고,
복수심은 충분하다.
당장 삼 데미지가 아파. 아프다고 느껴지면 이제 이걸 배치하는 거예요.
잠깐 가만히 있어봐.
배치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안 받으면서 어차피 교환용으로 던질 거니까. 레벨업을 노리고 쓰는 게 아니라 교환용으로 쓰는 거거든요. 어우, 쌍버프 아프고요. 남아있는 코스트가 일 코스트니까 우리의 칼리스타를 잡을 거는 없다는 소리가 되죠. 아... 욕심 한번 부려볼까? 이걸 내고
누가 부를 줄은 몰랐는데.
바로 먹는 거야. 스멀거리는, 네, 푸시고 바로 먹어서 레벨업 확정 짓고 영 코스트니까 대응 안 되죠. 그리고 우리 턴 돌아오면은 이제부터는 공격 주도권이 우리한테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콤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
또 이게 죽으면은 또 사 바이 사 토큰이 우리 쪽에 깔리게 되겠죠? 이건 백 퍼센트 우리만 이득 보는 교환이라서 데미지는 입히고 그대로 필드 유지되고 마나 상황도 우리가 유리하고
드레이븐님의 시간이.
상대 손패 말라가고 있고, 아, 육마나기 때문에 딱 요런 거 내주고 주문 마나를 확보하고 가면 상대 입장에서는 되게 답답할 거예요. 근데 이렇게만 배치하고 넘어가면 이 공격을 받는 게 좀 부담스럽잖아요. 그래서 요거까지는 내줍니다.
음악 음주가문은 좋아하는데 말이지.
자, 이제 점점 어, 조여가고 있다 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? 상대 입장에서는 답답할 수밖에 없고, 음, 요런 거 하나 던져주고, 이제 이 안개 악령이 얘를 막아줄 거고, 삼 바이 이가 삼 바이 일을 막을 거고, 크로스로 이제 교환 요청을 할 거예요.
도끼는 챙겼고 재물은 어디?
요렇게 요렇게. 그리고 드레이븐은 강제적으로 도끼를 쓰게 만들 거고요. 요 정도 선에서 끝내도 괜찮습니다. 혹여나 상대방이 뭔가 이제 도끼를 쓰면서도 전체 버프가 들어갈 가능성이 있다, 의심이 된다면은 얘를 배치해서 확실하게 사는 방법도 있어요. 이거는 선택입니다. 여러분들께 강요는 안 하겠는데 그런 명치에 뚫리는 거에 부담을 느끼신다면은 배치를 하셔도 되고, 저는 좀 과감한 플레이 스타일이라 원래 안 하는데 일부러 당하는 느낌으로 한번 배치할게요.
이 흘려라 배신자여!
그러니까 온전하게 그냥 저의 개인 판단이었으면 아마 배치를 안 했을 거예요.
어디 돈 좀 벌어보실까?
버프 다 발렸고 교환 들어오고요. 교환비는 깔끔하게 나왔고, 오마나기 때문에 또 이마나 이하의 쓸모있는 카드를 배치하는 것도 괜찮고, 아니면은 좀 더 공격적으로 갈 거면 이런 거 내도 괜찮아요. 남아있는 핸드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다음 턴에 이제 공격 전용 유닛이 대박으로 늘어나니까.
와우, 거미알 부활. 남아있는 카드가 이거였네요. 턴 시작 시에 이제 죽지 않는 자 부활하고 다 내면서 때려도 괜찮습니다. 이쪽에 그 공개 정보 하나, 그리고 이번 턴에 뽑은 카드 하나잖아요. 그러면 뽑아봤자 유닛 하나인데 이거를 각 내 필드를 압도할 수 있는 유닛이 하나 있긴 있어요. 검투사. 이 풀 필드 상태에서 검투사가 버프를 받은 채로 나오면 아프긴 합니다.
복수심은 죄 지은 자는 벌을 받아라.
자, 공격 들어갈게요. 칼리스타는 이번 턴에 무조건 삽니다. 특수한 주문 카드가 아니라고 한다면. 일단 상대방의 개체수를 좀 밀어내고 싶어요. 그리고 이 어, 최, 최후의 숨결을 갖고 있는 죽지 않는 자 같은 경우에는 방어로는 쓸 수가 없으니까 다음 턴에 방어를 할 유닛들 얘네들 배치하겠습니다. 앨리스까지 낼게요.
내가 데리고 놀아줄게.
음, 최소한 뭐 드레이븐은 하나 아무거나 주고 얘네들 셋은 막아낼 수 있다는 소리가 되겠죠? 뭐 하나 이거 쓰지도 못하는 거니까
잘 보고 배워.
어떤 걸 헌납해줄까?
왜 그렇게 서둘러?
네 운명은 이미 결정됐다.
요렇게? 아니면은 공포를 사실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게 맞지? 욕심부리면 이렇게 하는 건데 공포를 겁나 많이 살려가지고 다음 턴에 탁 때렸을 때 얘네들은 방어 못하고 이걸로만 방어해야 되는. 그쵸? 공개 정보 이거밖에 없으니까. 아, 그러면 이거 막는 게 맞고.
걱정 마. 금방 끝나니까.
이렇게.
이걸 내면요, 죽지 않는 자를 깨서 좀 더 고 value를 갈 수 있는데 여기서 멈추겠습니다. 유리해요. 엄청 유리하고 사실상 거의 이겼습니다.
우리의 저주는 끝나가지 않는다.
토큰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얘로 또 카드 나오니까
다시 우리에게로.
거미들 먹이가 필요하지.
오 점밖에 안 남은 상대 입장에서는 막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. 그러니까 이번 턴에 뽑은 요걸로 나를 죽여야 돼.
너 좀 아프겠는데.
저 이렇게 배치하면 드레이븐은 그냥 일방적인 손해인데 뭐 막아내지도 못할 뿐더러 공포기 때문에 앞에 라인에서 방어가 안 되죠.
한번 놀아볼까?
네. 할 필요 없죠. 자, 이렇게 해서 칼리스타와 앨리스 조합 덱 앨리스타 덱 큐지.